응? 여기 팍 찍혔네요. 여기 트랙터 저 버킷에 팍 찍혔어요. 요거 이동식 주택 카라반. 어쩌다 이런 사고가 있었을까요? 같이 보시죠. 네, 영상 보시면요. 블박차 가겠습니다. 앞은 통과했는데 뒤를 긁었네요. 에이고, 다시 한번 저기서 저 차가 아이고 꿀렁 꿀렁해서 아직까지 안 넘어왔어요. 아직까지 안 넘어왔는데 요 꿀렁하면서 반동에 의해서 블박차 앞차는 지나갔는데 저 차가 조금 더 앞으로 나와서 이때 뒤를 긁었습니다. 아이고, 이때 긁었어요. 예, 어떻게 되나요 이번 사고? 블박차 저 트랙터 100%입니까? 블박차에도 일부 잘못이 있습니까? 자, 1번 저 트랙터 이때는 중앙선 아직 안 넘어왔어요. 예, 이때 꿀렁한 대로 브레이크 잡았으면 안 넘어올 수도 있었는데 넘어오는 바람에 사고 났습니다. 1번 100대 빵이다. 2번 100대 빵은 아니다. 아, 카라반을 끌고 가는 블박차에도 잘못이 있다. 저 트랙터가 있으면 조심해서 써야지. 예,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지요? 투표 시작. 트랙터 바가지 팍 찍혔어요. 100대 빵이라는 의견이 82%. 네, 카라반을 끌고 가던 이 차에게도 블박차에게도 잘못이 있다가 18%. 아까 어떤 분은 카라반이 중앙선 넘은 것 같다고 그렇게 하시네요. 그 부분도 제가 검토를 했습니다. 그림 그려주세요. 어떻게 왔나요? 그 차가 어떻게 왔나요? 이렇게 왔대요. 그러면 캠핑카 여기는 안 넘은 거로 그림 그려주셨어요? 예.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까부터 내가 여기 올라오는데 봤는데 왜 조심 안 했느냐? 아니, 이 차가 여기 중앙선 넘을 거 생각 못 하는 거죠. 두 번째, 근데 중앙선을 넘었는지 이분은 이게 뒷부분 중앙선 넘었다고 하시면서 그림은 안 넘은 걸로 그려주셨어요. 제가 그래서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영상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여기는 이건 넘었고요. 이거는 안 넘었어요. 요만큼 넓이가 얼마 될까요? 이게 딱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럼 혹시 이렇게 오다가 이쪽 틀은 걸까? 그럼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럼 원본이어야 되는데 이게 원본이 아니라서요. 다시 영상 보시죠. 자, 그러면 블박차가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. 팔자 수임 벗어나나 보겠어요. 나름대로 옆으로 피해가다가 나름대로 옆으로 피해가는 것 같은데요. 예. 아, 일부 넘은 것 같기도 하지만은, 예. 아, 이게 일부 넘은 것 같기도 보이네요. 일부 넘은 것 같기도. 나름대로 저걸 보고 피해가는 것 같은데요. 처음에는 넘어왔군요. 처음에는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렇게 오다가 저걸 보고 나름대로 피해가네요. 피해가는데 아, 이때 저게 넘은 건지 아닌지 요거 갖고 판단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뒤에 블랙박스의 화각 때문에요. 화각 때문에 마치 넘은 것처럼 찍혔을 가능성도 있어요. 아니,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에 그 사진을 보면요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이만큼이. 아, 좀 헷갈리는데요. 원본을 좀 보고 싶은데요. 저 원본을 갖고 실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 현장에서 어떻게 보였는지. 그리고 마지막에 중앙선을 물은 것처럼 보이는데, 네, 그게 화각의 잘못, 화각 때문에 왜곡 현상이나 착시 현상인지 실제로 넘었는지 그런 걸 좀 봐야 되겠네요. 저 수리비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수리비 잠깐 얼마인지 제가 보겠습니다. 수리비가 1850만 원. 그래서 이 사고로 합의가 안 됐어요. 합의가 안 돼서 벌금 400만 원. 벌금 400만 원 뿐만이 아니라 몽땅 다 물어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. 100대 빵이라면 몽땅 다. 만약에 카라반 쪽에도 20% 잘못이 있다 그러면 20% 깎이는 거고, 30% 잘못이 있다 그러면 30% 나머지 주면 되는 거고, 100대 빵이 아니면 이번한테 무진장 중요합니다. 이럴 때 농기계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으면 자동차 종합보험하고 똑같거든요. 농기계 종합보험 가입하면 그 지자체에서 90%를 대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본인이 10%만 내면 되는데 농기계 종합보험 가입 안 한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번 사고 100대 빵이다 아니다는 제가 판단하기 좀 어렵네요. 나중에 꼭 실사를 해보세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 몇 대 몇 나온지 결과 나오면 알려주십시오.